사랑한다. 건강하길 바란다. 자랑스럽다. 미안하다. 항상 고맙다. 너가 있어 든든하다. 말로 표현하려 노력 중입니다. 좋은 내용 감사합니다. 어려서부터 항상 하는 말, 자식과의 소통 중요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말인데 항상 힘내라. 감사합니다. 늙어서 자식에게 말하면 복이 되는 좋은 말 일곱 가지. 전문가 칼럼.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면 지나온 세월을 되돌아보며 후회와 아쉬움 그리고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다음 세대에게 전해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유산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가 자식에게 전하는 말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삶의 지혜와 축복을 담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과 통찰력을 바탕으로 자식에게 전하는 말은 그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됩니다. 이 칼럼에서는 늙어서 자식에게 말하면 복이 되는 좋은 말 일곱 가지를 소개하고 각각의 말에 담긴 의미와 가치를 심층적으로 분석하여 전달하고자 합니다. 또한 실제 사례를 통해 이러한 말들이 어떻게 자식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고 독자들이 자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할 것입니다. 일. 사랑한다. 그리고 내가 자랑스럽다. 부모의 사랑과 인정은 자녀에게 무엇보다 큰 힘이 됩니다. 칭찬과 격려는 자녀의 자존감을 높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줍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자녀에게 안정감과 소속감을 심어주고 자랑스럽다는 말은 자녀의 성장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표현입니다. 이 두 가지 말은 자녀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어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례. 어린 시절 소심하고 내성적인 성격으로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았던 민수는 부모님의 끊임없는 격려와 사랑 덕분에 자신감을 얻고 점차 활발한 성격으로 변화했습니다. 특히 아버지께서는 민수가 어떤 일에 도전하든 넌 할 수 있어 라고 격려해 주셨고, 어머니께서는 민수는 우리의 자랑이야 라며 항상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부모님의 믿음과 사랑은 민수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로 학업에 열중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며 친구들과도 원만한 관계를 맺으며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 내 인생은 내 것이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자녀의 삶은 부모의 소유가 아닙니다. 자녀는 독립적인 인격체이며 자신만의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의 선택을 존중하고 그들이 스스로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지지해야 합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다 라는 말은 자녀에게 자율성을 부여하고 책임감을 갖도록 격려하는 메시지입니다. 사례.
예술가를 꿈꾸는 딸에게 의사가 되기를 강요했던 아버지는 딸의 간절한 부탁에 마음을 바꿔 딸의 꿈을 응원하기로 했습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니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라는 아버지의 말에 딸은 큰 감동을 받았고 미술대학에 진학하여 열정적으로 예술활동을 했습니다. 졸업 후 딸은 유명한 화가가 되었고 아버지는 딸의 전시회를 보며 내 딸이지만 정말 자랑스럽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딸은 아버지의 지지에 감사하며 아버지 덕분에 제 꿈을 이룰 수 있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인생은 성공과 실패의 연속입니다. 실패는 좌절감을 안겨주지만 동시에 값진 교훈을 줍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더 큰 성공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은 자녀에게 도전 정신을 심어주고 실패를 통해 더욱 강해질 수 있다는 믿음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사례. 사업에 실패하고 좌절에 빠진 아들에게 아버지는 괜찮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지 않느냐. 다시 일어서면 된다며 격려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말에 용기를 얻고 실패 원인을 분석하며 새로운 사업 계획을 세웠습니다. 끊임없는 노력 끝에 아들은 재기에 성공했고 아버지께 아버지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성공을 축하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사. 항상 배우는 자세를 가져라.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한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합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은 성공적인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항상 배우는 자세를 가져라는 말은 자녀에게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강조하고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메시지입니다. 사례. 은퇴 후에도 컴퓨터 학원을 다니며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아버지를 보며 아들은 아버지, 이제 그만 쉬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나도 그 변화에 발맞춰 나가야 한다며 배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열정에 감탄했고 자신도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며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를 갖게 되었습니다. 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살아라. 가족, 친구, 동료 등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지지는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인간관계를 긍정적으로 만들고 행복한 삶을 위한 중요한 덕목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살아라는 말은 자녀에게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을 강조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격려하는 메시지입니다. 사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봉사활동에 참여하며 감사하는 삶의 중요성을 깨달은 어머니는 자녀들에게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라 자녀들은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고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과 배려를 베풀며 따뜻한 인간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육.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다. 건강을 잘 챙겨라. 건강은 행복한 삶의 기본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이 있듯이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건강을 잘 챙겨라는 말은 자녀에게 건강의 중요성을 일깨워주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도록 격려하는 메시지입니다. 사례. 젊은 시절 건강을 소홀히 하여 병치레를 자주 했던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다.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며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버지의 가르침대로 자녀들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건강을 유지했고 덕분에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칠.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며 행복을 찾아라. 행복은 거창한 목표를 달성했을 때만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 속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친구와의 만남, 좋아하는 취미 활동 등 사소한 것에서 의미를 찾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며 행복을 찾아라는 말은 자녀에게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갖도록 격려하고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깨닫도록 돕는 메시지입니다. 사례. 바쁜 일상에 지쳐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아들에게 어머니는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내 주변의 작은 것들을 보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봐라라고 조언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의 말씀대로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친구와 나누는 소소한 대화, 아침 햇살 등 일상 속 작은 것들에 감사하며 행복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어머니 덕분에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결론. 늙어서 자식에게 전하는 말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삶의 지혜와 축복을 담고 있습니다. 부모의 진심 어린 조언은 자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앞으로 나아갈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됩니다. 이 칼럼에서 소개한 일곱 가지 말들은 자녀에게 자신감, 자율성, 용기, 긍정적인 마음, 감사하는 마음, 건강, 행복 등 삶의 중요한 가치들을 일깨워주고 성공적인 삶을 위한 발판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이러한 말들을 전함으로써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더 나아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사랑과 지혜가 담긴 이 말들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삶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힘을 얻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